메타인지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나를 대상화하는 것이 바로 메타인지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대상화한다는 건 뭐냐면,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컨텐츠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공부와 관련되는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 해요. 그 수능이 이제 지난주에 끝이 났고, 이제 새롭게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고, 또 부모님들도 우리 애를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 요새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대학에 이렇게 많이 목을 매는 부모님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좀 줄어든 것 같거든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대학을 좀 메타인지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나를 대상화하는 것이 바로 메타인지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대상화한다는 건 뭐냐면, 메타인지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나를 대상화하는 것이 바로 메타인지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대상화한다는 건 뭐냐면, 메타인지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나를 대상화하는 것이 바로 메타인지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대상화한다는 건 뭐냐면 관련되는 얘기 같아요. 최근에 뭐 메타인지가 언급되기 시작한 지는 꽤 시간이 지났지만, 최근 들어서 현실적으로 좀 많이 와닿는 그런 얘기들이 유튜브라든지 다양한 매체에서 등장하고 있는데, 메타인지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나를 대상화하는 것이 바로 메타인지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대상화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평가해 보는 거예요. 보통 그걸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성찰해 본다, 나는 스스로를 관찰한다, 이런 식의 표현도 있을 수 있겠는데, 보통은 특히나 공부를 하거나 다음 시대의 패러다임에 나를 좀 맞추기 위해서는 뭐 이것저것 듣고 보고 정보를 얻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실은 모든 정보는 나에게 어떻게 잘 흡수되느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 메타인지라는 게 그러한 내가 잘 흡수하고 있는가, 나는 어떻게 흡수하고 그러한 정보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를 내 스스로가 진단해보고, 또 그거에 대한 문제점을 분석하고, 또 새로운 또 발전적인 방향성을 내가 만들어가는 것 자체가 이제 메타인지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학생이 뭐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는 고1인데 고1 중에서도 이제 극대 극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기가 배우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 그냥 간단한 원리 설명만 하고 그걸 문제로 출제한다, 이런 식의 이제 컴플레인을 저한테 했거든요. 근데 그런 것 자체가 사실은 아이들이나 학생들이 메타인지로서 어떤 식으로 그 컨텐츠를 받아들이고 있는지에 대한 어떤 친절한 어떤 접근에 대한 이렇게 케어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뭐 아이에게 심부름을 하나 시키는데 그냥 뭐 슈퍼 가서 뭐 두부 한번 사와라 이런 식의 심부름은 너무 쉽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새는 그렇게 단순한 심부름이 아니라 뭐 오늘 저녁에 우리가 같이 먹을 뭐 시장을 좀 봐와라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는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고 다양한 얘기들이 나올 수 있는 것을 그냥 툭 던져놓고는, 아, 넌 뭐 오늘 저녁에 우리가 다 같이 먹을 걸 사오랬는데 왜 과자를 사왔니? 왜 콜라를 사왔니? 왜 치킨을 시켰니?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의 아이템에 대해서 그 아이를 비난하거나 또는 그 아이의 생각 또는 노력이 부족한 것을 탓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최근에 학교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대부분 그런 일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미분이라는 거, 적분이라는 거, 거기서 미분에서 극대 극소, 증가하고 감소가 있다라는 것 자체는 사실은 그거를 접한 지 얼마 안 되는 친구들한테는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별로 의미 있게 생각을 안 하고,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그거에 대한 문제를 주면 사실은 그걸 해결한다는 거는 되게 어려운 일이 되고 심지어 그 아이들한테는 폭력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조금 개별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메타인지, 즉 내가 이 내용을 어떻게 인지하고 있고 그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게 내 것으로 만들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걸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타인지라는 거는 어찌 보면 꼭 공부에 예를 들어서 너무 제한적인 것 같으면 조금 그 예시를 조금 확대해 보면은 사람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제가 뭘 바라는 게 있고 또 뭘 하고 싶은 게 있을 때, 아, 나는 이걸 하고 싶고 이걸 먹고 싶지만 친구나 다른 사람들은 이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내가 이걸 강하게 주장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되게 버겁고 힘든 일이 되겠구나라는 거를 내가 느낄 수 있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주위 사람들, 또 내가 이걸 꼭 하고 싶다 그러면 좀 강하게 주장할 수 있지만 주위 분위기나 다른 사람의 입장을 고려해서 무언가를 주장한다면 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같이 뭔가 함께 할 수 있는 게 가능해지지 않을까 싶고, 그런 식의 자기의 패턴이나 자기의 행동이나 자기의 노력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서 맞물리고 가고 있는지를 한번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도 그렇고 생활도 그렇고 단지 어떠한 좀 내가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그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아무리 좋은 약도 그 약이 쓰임에 딱 맞을 때 효과를 내듯이 우리가 아무리 일반적으로 좋은 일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그 상황에 적절한지에 대한, 그리고 적절한 곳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이 동반됐을 때 좀 더 효과적인 어떤 시간들과 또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공부에 대한 연구를 오래 하고 또 여러 가지 비즈니스라든지 세상을 어떻게 하면 잘 살고 그 잘 삶을 통해서 내가 행복하고 결정적으로 내가 얼마나 보람있게 삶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한 것을 연구하고 있는데, 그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나잖아요, 사실은. 아무리 화려하고 멋져도 내가 별로면은 그건 별로가 되고, 아무리 조금 뭐 허름하고 어수룩하고 이래도 내가 느끼기에 좋으면 그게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조금 나 스스로를 들여다보는 그런 기회를 많이 갖는 게 중요하고, 잘 들여다보기 위해서는 메타인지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메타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좀 더 알차고 내실 있는 시간들을 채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